네, 안녕하세요. 네, ESD 실천지원 연구단의 연구 책임자를 맡고 있는 동덕여자대학교 교양학부에 있는 문공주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들과 오늘 이 시간에는 연구윤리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네, 교사 연구의 토, 어, 연구의 활동을 통해서 네, 새로운 교사학습 방법을 개발하고 현장에 적용하고 그 결과를 보고서 작성하는 이 모든 과정이 네, 또 연구하는 과정에 해당하게 되겠죠. 자, 이런 부분들을 진행하는 그런 전체적인 과정에서 어, 연구윤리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어떤 것을 고려해야 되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은 세 가지 부분을 다루게 될 것인데요. 첫 번째는 연구윤리란 무엇인가? 네, 해서 연구윤리가 어떤 개념인지를 살펴보고요. 또 연구윤리 중에서도 연구 부적절행위, 그 다음에 연구 부정행위 이 두 가지로 좀 크게 나눌 수 있는데, 그 중에 보고서 작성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가장 고려해야 되는 부분이 바로 연구 부정행위에 거-, 그 포함되지 않는 네, 그런 범위 안에서 연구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연구 부정행위에는 어떤 것들이 있고, 네, 어, 그 개념은 무엇이며, 네, 어떤 그 행동을 하면 안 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보고서 작성법이라고 해봤는데요. 네, 어떻게 보고서를 작성한다 이 내용이 아니라 이런 연구윤리, 연구 부정행위에 대한 개념을 적용했을 때 네, 보고서 작성 시 주의사항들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구윤리를 생각을 할 때 우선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연구를, 교사 연구회를 통해서 하는 활동들이 보면 이제 수업 개발을 하고 또 현장에 적용하는 이런 일들인데, 자, 이런 일들이 보면 선생님들께서는 항상 일상적으로 하고 있던 그런 일의 연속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연구라고 할 수 있느냐? 연구 윤리를 따라야 되는 거는 어떤 그 과학적인 탐구 연구, 그 과, 과학 연구나 아니면은 뭐 조사 연구를 해서 논문 발표하는 거 이런 것만 되는 거 아닐까? 라는 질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연-, 교사 연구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이런 전체의 연구 과정도 모두 우리가 연구 윤리를 따라야 되는 그런 연구 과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특히나 교사 연구회는 어떤 계획을 가지고 어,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수행을 할 거다라는 계획서를 제출한 다음에 그 연구에 대한 지원금을 그 기관으로부터 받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특히나 네, 연구 윤리사항을 꼭 준수를 해서 네, 그 과정들을, 전 과정을 수행을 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선 연구윤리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연구윤리는 어, 이 연구윤리를 어떤 규칙을 만들어서, 음, 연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을 평가하고 그 사람들을 처벌하려는 그런 목적이 더 주가 아니라요. 연구윤리의 규범을 만들고 우리가 모두 좋은 연구를, 어, 공통적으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만든다면 서로서로의 연구의 가치를 더 많이 인정할 수 있고 또한 다른 사람이 한 생각이나 아이디어 이런 것들을, 어, 인용, 잘 인용해서 가져다 쓸 수 있는 그러한 풍토를 만들기 때문에 더 좋은 연구 결과를 만들어가는데 가장 중요한 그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연구윤리라는 것은 좋은 연구를 수행하기 위한 것이라고 할 수 있고요. 어, 연구윤리에 대해서 요약해보면 연구자 그리고 연구 참여와 관련된 그런 사람들이, 어, 어떤 규범을 지킴으로써 열-, 연구를 설계하고 또 과정을 수행하고 진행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고하는 단계까지 해서, 음, 꼭 가-, 지켜야 되는 그러한, 어, 규칙들을 모두 연구윤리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연구윤리에는, 어, 네 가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 키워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정직, 그리고 정확, 효, 효율성 및 객관성, 이 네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연구 성과는 연구 과정에서는 과정을 진행하고 나서 연구 성과는 정당한 방식 그리고 정확한 근거에 의해서 도출이 되어야 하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연구 수행은 이제 연구를 기획하고 그 다음에 계획하고 제안해서 연구에 어떤 지원금을 받기도 하고 그 다음에 수행 결과 제시 평가, 수정 보완 등 굉장히 장기간에 걸친 그런 과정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 정-, 전체 과정이 모두 연구 수행이 포함되게 되겠죠. 어, 그런데 연구 수행 과정을 통해 가지고 낸 연구 결과가 굉장히 탁월하고 우수하더라고, 하, 우수하더라도 연구 수행 과정, 그러니까 뭐 기획부터 그 평가하는 단계 모두에서, 어, 부적절한 행위가 있었다면 그 연구 결과는 결국 네, 아무 의미가 없지 그렇게 되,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당한 방식, 연구윤리를 잘 따르는 방식으로 연구의 전 과정을 수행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연구 결과를 보고함에 있어서는 어, 정당한 과정으로 얻은 그런 데이터를 기반해서 객관적으로 굉장히 논리적인 방식으로 결과를 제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단이나 교육부 사업의 지원을 받아서 진행하는 교사연구회, 그리고 아니면 학술 자유탐구지도 같은 이런 연구과제들에서, 어, 좀 자주 발생했던 어떤 연구윤리 위반 사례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요. 어, 다음과 같은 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 A 선생님이, 어, 어, 학생들이, 어, 연구를 하기 위해서 계획서를 가져왔어요. 선생님 도와주세요. 그래서 이제 제출을 하려고 하는데 보니까 고가의 장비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예, 연구비, 연구비의 예산이 좀 되게 좀, 어, 큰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를 다 수행을 하려면, 음, 지금 보니까 여러 기관에서 이런 지원금을 주고 있는데, 아, 이 기관들에 각각 지원을 해서, 음, 여기서 삼백만 원, 여기서 사백만 원, 여기서 이백만 원 이렇게 받으면 연구를 수행하는데 충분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거예요. 자, 그래서 연구 지원서를 같은 거를 뭐 여러 기관에 보냈어요. 그래서 한 두 군데 정도에서, 어, 선정이 된 다음에 연구비를, 어, 이렇게 받으신 적이 있는데, 자, 이런 경우에 어떻죠? 네, 안 됩니다. 음. 별 무리가 없어 보이죠? 어, 그러면 이 연구를 하는데 돈이 많이 필요한데 그러면 여러 군데에서 지원을 받는 게 왜 문제냐? 자, 어떤 문제가 있냐면 똑같은 연구 계획서를 제출한 것이 문제가 됐던 거예요. 만약에 내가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어, 조금 지원금이 각각 분배해야 한다면 연구를 세부 연구로, 어, 두 개나 세 개로 나누어서 진행을 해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연구에서는 이러이러한 부분에서의 연구비 사용을 하게 되니까 그거에 맞춘 계획을 짜서 A 기관의 지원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이게 다 끝난 다음에 그 이후에 그 이후 과정을 다시 연구 계획서를 작성을 해서 또 다른 기관에서 조금 더 지원을 받은 다음에 진행을 한다면 아마 별 무리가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 여기 B 선생님의 사례를 보면, 어, 유사한 연구의 반복이라고 썼는데, 어, 지금 교사 연구회를 하는 과정에서는 이런 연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작년에 대, 어, 개발했던 수업을 이제 수정 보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적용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그럼 아, 작년하고 유사한 연구를 했는데 그러면 뭐가 문제지? 우리가 어, 적용하는 학생들도 다르고 수업 내용도 조금 바꿨는데? 네, 그러면 작년에 했던 내용과 올해 한 내용, 아니면 그 전년도에 했던 내용, 과거에 진행했던 연구 내용과 현재가 어떻게 다른지 네, 분명하게 명시적으로 네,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과거에 이미 진행되었던 상황에 대해서는, 음, 그 과거에 썼던 보고서나 아니면 논문을 출판하셨다면 논문을 내용을 꼭 인용을 하셔서 어, 이게 이, 이 과거의 연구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확장되어서 진행이 된 건지, 그리고 이 연구비가 다른 부분에 어떻게 쓰이는지 이를 명확히 하시는 것이 네, 연구윤리를 위반하지 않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네, 시 선생님을 보니까 아, 내가 보고서 쓴 내용이니까 그대로 써도 되겠지? 라고 해서 보고서 내용이 유사한 부분이 많이 겹쳐질 수가 있어요. 자, 이것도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비슷한 연구를 계속해서 확장해서 하다 보면, 어, 그거에 관련된 선행연구 건, 어, 조사라던가 아니면 사례조사 결과들이 굉장히 유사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 경우에 어, 이건 남이 쓴 것도 아니고 내 보고서에 있었던 거니까 라고 그냥 가져다 쓰시면 네, 이거는 자기 표절에 걸릴 수 있습니다. 네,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런 표절의 하-, 그 표절의 규칙을, 어, 적용하는 데서 조금 그 유연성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 과거에 보고되었던 내용을 다시 반복해서 사용을 하실 때는 그 보고서를 항상 인용을 하시고, 그 다음에 과거에 내가 진행되었던 연구에 확장되었다는 것을 명시적으로 표시를 하셔야 연구윤리에 위반되는 사례가 네, 해당되지, 사례에 해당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유념을 하시면, 어, 좀 연구에 대한 약간 연구윤리의 부적, 연구 부적절 행위를 피할 수 있는 네, 이런 부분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우리가 연구 부정 행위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 연구 부정 행위를 하지 않도록 해야겠죠. 네, 연구를 기획하고 수행, 결과를 보고하고 또 발표하는 모든 과정에서 네, 이 연구 부정 행위는 이루어질 수 있는데요. 연구 부정 행위는 크게 어, 위조, 변조, 표절, 부당한 저자 표기 이렇게 네 가지가 많이 다뤄지고 있어요. 위조는 말 그대로 위조 지폐처럼 네, 없는데 이제 가짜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래서 어, 있지도 않은 뭐 인터뷰 데이터를 실는다든가 뭐 가지 않았던 곳에 갔다고 한다던가 보지 않은 거를 뭐 봤다고 한다거나 이런 것이 모두 위조에 해당되겠죠. 그리고 변조라는 것은 약간 인위적으로 있는 거를 약간 왜곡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어, 그리고 그 다음에 자료를 조금 변형해서 왜곡해서 사용함으로 해서 원하는 연구 결과가 나오도록 하는 것이 바로 네, 변조에 해당이 됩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연구에서 많이 발생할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자, 교사 연구회를 진행하면서, 어, 교사 연구회를 많이 진, 진행하면서 가장 많이 신경 써야 되는 부분은 뭐 위조나 변조나 이런 부분들은 많이 해당되지가 않아요. 우리가 어, 실험 과정을 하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큰 단위의 뭐 조사 활동 이런 거를 하진 않고 보통은 교수학습 자료를 개발하는 연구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자, 이 부분에서 연구 부정행위에 가장 고려하셔야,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표절입니다. 어. 표절 너무 어렵죠. 근데 표절에 해당하는 그런 예시들이 굉장히 또 세세하게 복잡하기 때문에 표절을 이해하는 게 사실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표절이라는 거는 어, 다른 사람의 글이나 생각을 출처 없이 사용하는 것을 우리가 표절이라고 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서 좀 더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부당한 저자 표기도 연구 부정행위에 많이 포함이 되는데요. 어, 만약에 논문이나 보고서를 출판을 할 때, 어, 이 용, 논문에 기여를 했는데 뭐 이름이, 이름이 누락되거나 아니면 논문을 작성하실 경우에는 기여도가 높은 사람, 그리고 이 연구를 주도적으로 한 사람이 주저자 아니면은, 어, 그, 그 주저자, 주저자, 뭐 교신 저자 이렇게 표시가 돼야 되는데, 어, 이렇게 그 적절한, 어, 연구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자기가 참여했다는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부당한 저자 표기에 해당이 되는 연구 부정행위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 교사연구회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를 보고하는 과정에서, 음, 좀 이렇게 정확하게, 어, 이렇게 연구 윤리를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하면, 어, 우리 그 선생님들하고 하는 일을, 어, 함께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은 저희가 만드는 거는 대부분 어, 새로운 그 교육, 교수학습 자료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뭐 책에서 본 내용, 그 다음에 사진, 그 다음에 동영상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저기 저희가 창의적인 교수학습 전략에 의해서 재구조화하고 재배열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의 출처를 어떻게 인용하고 참고문헌을 표시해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런 정확한 인용과 참고문헌 표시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우선 다른 사람의 저작물을 그대로 가져다 쓸 때는 반여, 반드시 인용 표기를 해야 돼요. 그대로 가져다 쓴다. 그러니까 누구가 누구, 어떤 사람이 뭐 무슨 무슨 말을 했다라고 하는 거를 네, 인용이라고 하는데, 그때는 이렇게 쌍, 쌍따옴표인 인용 표시를 반드시 하고 그 부분이 어디에 출처인지도 네, 그 참고 문헌에 표기를 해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렇게 인용을 할 때는 너무 많은 인용을 하면은 사실 이것도 네, 표절이라는 좀 시비에 걸릴 수 있으니까 인용하는 부분은 정말 딱 필요한 부분만 인용을 해서 네, 직접 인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참고문헌 표시 방법은 네, 다양해요. 이게 논문이나 아니면 보고서 제출 기관에서 지정하는 참고문헌 표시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걸 따르시면 되고요. 대체로는 이런 보고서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참고문헌 표시 방법이 어, 굉장히 그 꼭 그 막 이렇게 빡빡하게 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어, 저자, 그 저자, 그 다음에 출판 연도, 그리고 출판물의 제목, 그 다음에 어느 지역에서 해, 출판했는지, 그 다음에 출판사 이름, 이런 정도의 정보만 꼼꼼히 되어 있으면 됩니다. 그런 정보들을 다 포함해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만약에 제출하는 그 서, 서면에, 어, 해당 그 기관에서 원하는 그런 형식이 있다면 그것을 꼭 확인하고 네, 진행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인용을 할 때 헷갈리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제가 여기서 이제 뭐, 음, 연구윤리라는 것은 연구 과정에서의 연구 참여자들이 모두 지켜야 되는 규범이다 라고 이렇게 썼는데, 거기에는 그 말을 한 사람이 어, 누구인지에 대해 표시가 없죠. 어, 이런 거는 누구나 이제 다 이걸 공감하고 알고 있는 common knowledge, 일반 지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지식으로 알려져 있는 거는, 음, 이제는 어, 그렇게 다 일일이, 어, 그거에 대한 누가 말을 했는지 출처가 누군지를 달기가 어렵기 때문에 네, 그런 거는 표시, 표시를 하지 않고 이런 일반 지식에 대해서는 표시, 표절이 아니라고 이제 판단이 됩니다. 근데, 어, 이 일반 지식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좀 판단이 어려울 때 있죠. 이게 일반 지식인가 아닌가? 그래, 그럴 때는 네, 관련되는 출처를 꼭 밝혀. 내가 그 내용을 본 그 원 저작물의, 어, 출처가 어디인지를 밝혀놓는 것이 훨씬 더 안전하겠죠. 헷갈릴 때는 그냥 네, 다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표절에는 그러면은 어떤 것들이 하느냐? 그럼 다른 사람의 이제 글을 이렇게 내가 베껴다 쓰면 이게 다 표절이냐? 네, 그런 게 표절의 가장 대표적인 거고요. 사실 표절이라는 거는 그렇게 글을 베껴다 쓰는 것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원래 저작물 아니면은 생, 생산한 산출물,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만들어낸 그 무형의 것이라도 그런 아이디어들도 가져다 쓴다면 모두 네, 표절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출처를 아예 표시하지 않은 표절의 종류에는 우리가 많이 하고 있, 어, 많이 알고 있는 텍스트 표절, 그래서 글이나 문장을 그대로 가져다 쓰는 거, 그 다음에 원본 저작물의 구조를 그대로 바꿔 쓰는 거, 그러니까 약간 스토리의 흐름이나 아니면은 구조 같은 걸 그대로 출처 표기 없이 네, 구조를 동일하게 작성을 하는 것도 네, 표절 시비에 네, 어, 그 걸릴 수 있는 그런 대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말 바꿔쓰기, 그러니까 교묘하게 <laughs> 단어들만 바꿔가지고 내 아이디어인 것처럼 작성을 하는데, 사실 말을 바꿔 쓰는 거는 모든 그 간접 인용을 할 때, 그러니까 출처를 밝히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쓸 때도 인용, 쌍따옴표가 없는 경우에는 모두 다 말 바꿔쓰기를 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동일한 문장으로 똑같이 베껴 쓸 수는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말 바꿔쓰기를 하면 표절이 아니지 않느냐 하는데, 말 바꿔쓰기를 했는데 거기에 어, 어디서 가져왔는지 출처를 표기하지 않으면, 네, 그 레퍼런스 표기를 하지 않으면 그런 거는 바로 표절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학생들 많이 하는 게 이제 대학생들도 그렇고 과제물 하면 이 짜깁기가 많이 나와요. <laughs> 네. 같은 사람이 쓴 글인데 뭐 조금 이렇게 순서를 바꾼다던가 아니면 요 부분 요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는 거를 모자이크 표절 아니면 짜깁기 표절이라고 하는데, 원 저작물의 여러 부분들을 이렇게 섞어가지고 새로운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작성한 것도 네, 마찬가지로 표절에 해당이 됩니다. 어, 출처 표시가 적혀 있는데도 좀 이제 표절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건 어떤 거냐면 어느 부분을, 어, 이, 그 출처를 표시한 건지 애매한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극소적으로 뭐 단어 몇 개만 이렇게 표시를 한다거나, 근데 그게 필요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 용어를 만든 사람이라면 필요한데 그게 아니라 뭐 단어 하나에 이렇게 한다던가, 아니면 테이블하고 그래프한다 이렇게 긴 한 문단이나 한 페이지 정도 끝에, 어, 출처 표시를 해버리면 이 내용 중에 어디에 이 출처가 표시되는 건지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래서 명확하게 표면 표, 그림이면 그림, 아니면 문장이면 문장 해서 정확히 내가 이 원 저작물에서 어느 부분을 가져다가 쓴 것인지를 알 수 있도록 네, 출처 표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표절은 여러 가지 사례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기 때문에 표절에 대해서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어, 카피킬러 에듀라는 이런 홈페이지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 카피킬러는 이제 표절 검사를 하는 그런 검사, <clears throat> 검사 도구인데요. 여기 보시면 온라인 강의랑 교육자료를 통해서 표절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들을 다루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 하시면 요, 요 사이트를 한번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내가 이제 고친다고 다 고쳤는데 표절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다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 아, 그럴 때 제일 어려울 때가 뭐냐면 연구 수행할 때 너무 바빠요. 그러면 아, 좋은 거 이렇게 내가 필요한 것들을 다 주, 자료를 조사를 해놨는데 어, 이거 어디서 가져왔는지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어요. 네. 그래서, 어, 이런 표절을 자기가 하지 않도록, 음, 무심결을 하지 않도록 피하는 그 가장 좋은 방법은 항상 연구 수행 과정에서 자료를 수집하거나 아니면 문헌 조사를 했을 때 어디서 어디, 이렇게 어떻게 가져왔는지, 왜 가져왔는지를 메모를 해서 네, 그 출처들을 계속 정리를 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가, 어, 원고를 다 만들었어. 초안을 만들었으면 네, 카피킬러 같은 표절 검사 플랫폼을 이용을 해서, 어, 내가 작성한 문서에 혹시 이런 표절이 의심되는 그런 부분은 없는지 확인을 한번 하고 수정한 후에 제출을 하시는 것이 네, 좋겠습니다.
어, 근데 우리가 무슨 학술 논문지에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이 연구활동 한 거를 이렇게 보고하는 건데, 보고서만 작성하는 건데, 이게 이렇게, 아, 깐깐하게 해야 되는가. 애들 수업하고 개발하고 적용하는 것도 너무 힘드실 텐데, 그쵸? 네. 그런데 연구 보고서라는 그런 포맷이지만 그래도 기본적인 연구 윤리에 대해서는 꼭 인식을 하고, 네, 표절이 없도록 지켜주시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인용을, 인용을 하실 때 인터넷이나 이렇게 불분명한 출처가 정확하지 않은 자료는 사용하시지 않는 게 좋아요. 특히나 보고서에는 이제 공식적인 자료나 아니면은, 어, 꼭 이렇게 출처가 명확한 이런 자료들만 인용을 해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연구 보고서에서 출처가 없는 그런 거는 네, 포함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아, 이거 되게 포함하고 싶은데 어디서 갖고 온지 모르겠다. 누구의 아이디어인지 모르겠다. 어, 그럴 때는 그냥 과감하게 네, 못 찾으시면 네, 삭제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기관 연구보고서에 대해서는 조금 표절 판단을 하는데 좀 완화된 기준이 있는데 그런 걸 어떤 거냐면 어, 아마 선생님들도 이 작성을 하시다 보면 선행연구 그 조사 부분 이런 거 어때요? 어, <laughs> 이전 연구들 굉장히 유사하죠. 그리고 비슷한 연구 보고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유사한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그 유사한 그 원 저작물에서 이제 많은 부분을 가져오게 되는데, 어, 이렇게 반복적인 내용을 이제 이 저작물에 대해서 일일이 다, 어, 그, 그, 그 원 저작물이 무엇인지, 어, 표기를 하기는 너무 어, 이제 복잡한 거죠. 그 본문이. 그렇기 때문에 아, 여기 전체 선행연구 부분에 막 큰 단락 하나가 다 어디 부분에서 네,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한 거다. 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보고서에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포괄적으로, 어, 출처를 표기하는 이런 인용 같은 거, 간접 인용 같은 거 조금 허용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표나 뭐 그림 뭐 이런 것도 다 같이 이렇게 뭐 이거는 뭐 어떤 어떤 보고서의 내용을 요약한 거다. 아니면은 뭐 이거는 어떤 어떤 연구 도서에서 뭐 요약하고 발췌한 내용들을 정리한 거다. 이런 식으로는 좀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연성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오늘, 어, 여-, 교사연구회 활동에서 좀 지켜야 되는 연구윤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네, 선생님들 연구활동 진행하시는 것도 너무 힘드시겠지만, 네, 보고서 작성 그리고 결과를 발표하고 보고하는 과정에서 네, 그 저작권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 교수학습 재료를 만들 때 교육용으로는 또 허용되는 그 저작권 범위가 좀 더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반드시 확인하셔가지고 이런 표절 시비가 되는, 어, 이런 일에, 네, 어, 이런 불명예죠. 네. <laughs> 이런 일에, 어, 휩싸이지 않도록 유의하시면, 네, 연구 활동을 그 열심히 하신 연구 활동을 더, 더욱더, 네, 가치 있게 발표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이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그러면 앞으로도 좋은 연구 결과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